안녕하세요. 여러분이 눈 감고 엉덩이로 재봉하는 그날까지 잡고박의 Dalsoon입니다. 오늘은 코튼빌 24번째 협찬 원단이고요. 오늘도 아주 쉬운 유아 원피스 시작해 볼게요. 오랜만에 모델샷 한번 가볼게요. 아우, 모델이 너무 커버려가지고 제가 아주 이미지 편집하는데 애를 먹습니다. 근데 이 어려운 걸 제가 여러분 덕분에 해냅니다. 자, 도면부터 보고 갈게요. 아주 간단하죠? 하지만 이 간단한 도면도 그냥 넘어가지 않고 친절하게 설명하면서 같이 작업해 볼게요. 저는 100 사이즈로 제작을 하기 때문에요. 가슴 라인에 14cm 하고 치마 길이 40cm 라인을 먼저 설정을 해 놓을 거예요. 다음에 목 부분에 6.8cm와 9cm 간격을 표시를 하신 다음에 2.5cm 어깨 부분 내려온 부분과 3cm 목 라인을 연결해 주셔서 목 라인을 만들어 주세요. 그런 다음에 치마 폭에 해당하는 22cm를 연결해 주시고 1cm 올라간 치마 라인을 만들어 주세요. 치마 라인 올라간 라인부터 가슴 라인 16cm 연결해 주시면 치마 옆선이 되겠죠? 다음에 치마 밑단 1cm 올라간 지점을 곡선 처리해 주시면 뒷판이 완성이 돼요. 이제 앞판을 그려볼게요. 정말 간단하죠? 앞판도 중심선을 먼저 그려놓고요. 앞판과 뒷판이 모두 골선이기 때문에 중심선을 기준으로 뒷판처럼 가슴 라인을 먼저 표시를 해줄게요. 근데 뒷판하고 달리 1cm가 작아요. 저희 항상 앞판과 뒷판 그릴 때 앞판이 뒷판보다 뒷판이 넘어오기 때문에 1cm가 작았었죠? 그것처럼 이것도 앞판이 1cm가 작아요. 그래서 13cm예요. 그리고 치마도 1cm가 더 길어요. 앞판이기 때문에 처짐분이 조금 더 있는 거죠. 치마의 그 곡선 길이가 더 있는 거예요. 그냥 잘 모르겠다, 어렵다 하시면 그냥 요대로 보고 그리셔도 괜찮아요. 자꾸 하다 보시면 패턴을 이해하시게 될 거예요. 결국은 어깨에서 1cm가 넘어오고 앞에 처짐이 1cm 더 주고 그런 것들이 치마 앞에가 이렇게 들리지 않게 하기 위함이거든요.
그렇게 뒷판처럼 도면을 그려주시고 어깨 2.5cm 내려오는 것도 같고 앞에 여미는 부분만 달라요. 치마 앞에 폭이 22cm도 같고 옆 라인이 똑같기 때문에요. 자로 측정해 보니까 옆 라인이 40cm예요. 옆 라인 40cm를 주다 보면 옆에 그 트임 올라가는 부분은 한 2cm 정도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앞에 트임 여며주는 부분은 6.8cm를 내려와서 여밈단을 여며줘야 되겠죠? 그 높이 부분을 측정해서 도면에 만들어주고요. 앞판과 뒷판이 완성되면 그 트임 부분까지 포함해서 그대로 오려줄게요. 도면에서 보시는 것처럼요. 목둘레 마감 방식은요, 덧단을 댈 거고 여미는 방식은 앞에 단추를 여밀 거예요. 그리고 소매 부분의 마감은 시접을 가지고 접어서 한번 박을 거기 때문에요. 마감 처리가 굉장히 깔끔하고 복잡하지 않아요. 그래서 초보분들도 만들기 쉬워요. 이제 도면을 오리고 바로 재단을 해볼게요.
앞판과 뒷판을 재단했고요. 앞판과 뒷판의 목둘레에 해당하는 부분에 덧단을 재단을 하는데요. 2cm 정도의 덧단을 재단하는 중이에요. 목둘레 부분의 마감 처리를 위해서 2cm의 덧단을 골선 처리를 해서 재단을 하는 중입니다. 그대로 재단을 해서 시접을 어깨 부분과 목 부분에만 시접을 주고 오버록 처리를 하기 때문에 안쪽에는 두지 않아요. 보이시죠? 안쪽에는 시접을 두지 않았어요. 그리고 덧단에는 심지를 붙일 거예요. 뒷판에 해당하는 부분에도 그대로 그리셔서 목 부분과 어깨 부분에만 시접을 둘 거예요. 2cm에 해당하는 부분을 그리시고 안에는 시접을 두지 않을 거예요. 여기에도 심지를 붙일 거예요. 따로 트임이 없는 대신에 목 부분이 많이 파였잖아요. 그 많이 파인 목 부분을 이렇게 핑크 덧단을 대어서 여며줄 거거든요. 그 핑크 덧단을 원단 두 개를 겹쳐서 여며줄 거예요. 패턴 앞판을 활용해서 덧단 부분까지 포함해서 그려주세요. 골선으로. 그런 다음에 두 장을 오려주시면 돼요. 두 장을 오려서 봉제한 후에 뒤집어서 상침을 해줄 거거든요. 조금 더 안정감 있게 저는 연결하기 위해서 밑단에 그 사각형으로 마무리를 했는데요. 크게 상관은 없어요. 그냥 그 모양 그대로 삼각형을 만드셔도 돼요. 그리고 시접 1cm씩 줘서 오려주겠습니다. 앞에 여미는 핑크 덧단의 한쪽과 목 둘레 덧단 두 개에는 모두 심지를 붙여주세요. 저는 아사심지를 지금 붙였거든요. 그리고 소매 부분은 시접을 활용해서 마감 처리할 거기 때문에요. 모두 오버록 처리를 했어요. 어깨 부분, 옆선 모두. 그리고 핑크 여민 부분도 두 개의 원단을 이어서 붙인 다음에 뒤집은 다음에 다리미로 잘 마감 처리해 줄게요. 앞판과 뒷판, 목둘레 덧단 모두 어깨선을 봉제했고요.
여밈단에 상침도 했습니다. 이제 앞판과 뒷판, 안감에 해당하는 덧단의 어깨선 기준으로 맞춰서 목둘레를 봉제하겠습니다. 목둘레 부분을 봉제한 후에 가위밥을 넣고 다시 안쪽으로 넣어서 상침을 할 텐데요. 그 부분까지 모두 마무리할게요. 아시죠? 두 눈 부릅뜨고 보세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상침할 때는요, 다림질을 하시면 훨씬 더 깔끔하게 마무리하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덧단은 이렇게 안쪽으로 넣으셔서 위치를 잡아주세요. 그런 다음에 아까 단추구멍 마무리하신 데를 뚫으셔서 단추구멍 위치를 잡으세요. 그런 다음에 그 부분에 단추를 달아줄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덧단을 목 부분에 먼저 연결을 해야 되겠죠? 그 부분을 먼저 봉제를 하고 단추구멍을 목 부분에 만들어 줄게요.
앞에 여밈단을 만들 때 저희가 창구멍으로 활용했던 옆부분을 오버록 처리할 거예요. 그리고 치마 앞판과 뒷판에 옆선을 봉지할 거예요. 이 부분을 오버록 처리하고 옆선을 박아줄게요. 그리고 밑단을 처리할 거예요. 그리고 소매단을 접어서 한번 박아줄 거예요. 그러면 마무리가 되겠죠? 보시면 여밈단에 창구멍으로 활용했던 부분이 오버록 처리가 됐어요. 그리고 옆선도 박았고 이제 밑단을 봉제하면 되는데요. 밑단을 봉제해서 마무리를 하고요. 그 다음에 소매 부분을 다리미로 접어서 봉제를 하면 소매가 마무리가 되겠죠. 밑단과 소매 모두 다리미로 정리하고 봉제까지 마무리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소매 부분과 밑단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항상 영상을 만들 때마다 고민입니다. 이건 설명을 해야 할까? 자세히 설명을 하자니 지루해 하진 않을까? 달수는 항상 생각이 많습니다. 처음 생각과 달리 구독자가 늘 때마다 압박감이 어마무시합니다. 하지만 기본 생각은 같습니다. 우리가 함께 눈 감고 엉덩이로 재봉하는 그날까지 쭉 아셨죠?